상대 선수 똑같이 패배하게 만들겠습니다.
여유롭게 이길 것 같습니다. 제 거리에서는 상대를 죽일 수 있다 생각해서 데드존이라고 정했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스펙터 박성관이라고 합니다. 어, 이월 달에 블랙컴뱃 챔, 아, 챔피언스리그 시합을 뛰고 난 후에 어, 그 시합에서 좀 재미없는 경기를 해서 어, 이번 시합만큼은 좀 재밌게 하고 싶어서 열심히 운동하고 있습니다. 어, 매번, 매 시합마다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. 저는 평체가 얼마 안 나가서 그냥 수분, 마지막에 수분 감량만 하고 시합 뛰는 거라, 네, 컨디션은 문제 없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저는 이번 ZEUS FC 하데스 플라이급으로 출전하게 된 하바스MMA 데드존 최현규입니다. 저는 복싱, 타격을 좋아하기 때문에 제 거리에서는 상대를 죽일 수 있다 생각해서 데드존이라고 정했습니다. 어, 원래 ZEUS FC 세미프로 시합 헤라클레스 출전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좋은 기회가 생겨서 계속 운동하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컨디션 뭐 좋고 그냥 늘 똑같이 평상시처럼 운동하기 때문에 항상 힘들게 운동해서 컨디션도 좋은 것 같습니다.
어, 일단은 너무 가벼운 체급인데 그거에 비해서 이제 완력도 좋고 팔다리도 길어서 이제 긴팔을 활용한 submission 같은 경우도 순간적으로 잘 캐치를 하더라고요. 네, 그리고 이제 일단 주짓수적으로 계속 좀 배우려고 하고, 네, 좀 성실하게 좀 운동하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네, 아직은 좀 약한 선수인데 <laughs> 이제 앞으로가 좀 기대되는 선수입니다. grappling도 이제 곧 조만간 좀 올라올 것 같습니다. 네, 타격은 너무 잘하고. 네.
네, 저는 하바스MMA 부산에서 코치를 하고 있는 장여진이라고 합니다. 음, 최현규 선수는 사실 이제 고등학생 때 복싱 선출이고 체육고등학교 나온 복싱 선출인데 어, 엠엠에이를 시작하는 대부분의 선수들이 조금 늦은 나이에 운동을 시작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음, 얼마만큼의 운동량을 가져야 하는지를 잘 몰라요. 그러니까 프로 선수의 레벨이면은 내가 하루에 얼마만큼 운동을 해야 되고 얼마나 힘들게 해야 되고 이런 거에 대한 개념이 좀 부족한데, 아무래도 최현규 선수는 엘리트 체육을 먼저 한 사람이라서 그런 거에 대한 개념이 좀 잡혀 있어요. 자기가 얼마나 열심히 해야 되는지. 그래서 조금 어, 그걸 알고 자기가 알아서 좀 열심히 하는 선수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.
이번 시합만큼은 진짜 재밌는 시합, 저를 알리고 싶은 마음이 좀 크기 때문에 진짜 재밌는 시합, 화끈한 시합 한번 해보겠습니다.
상대 처음 들었을 때 누군지 몰라서 찾아봤는데 영상 한번 보고 그냥 충분히 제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서
어, 저도 데뷔전 때 패배를 했거든요. 상대 선수 데뷔전이기 때문에 상대 선수 똑같이 패배하게 만들겠습니다.
제 죽음의 거리 안에서 상대방은 죽어나갈 겁니다.
저는 부담, 저는 인터뷰하는 게 더 부담스러운 것 같습니다.
이번 데뷔전 시합인 만큼 데뷔전 선수답게 패기 있게 화끈하게 싸우겠습니다.
둘 중 하나는 케이지 안에서 누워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